안녕하십니까. 4월 14일 수요일 오전 11시를 넘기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이른바 울산시장 부정선거 사건에 대해서 어제 그저께 서울중앙지검이 꼬리 자르기 식으로 임종석, 조국, 이광철 비서관에 대해서는 무혐의 처분하고 국정상황실장 이진석 씨를 기소함으로써 작년 1월에 13명을 기소한 사건을 1년 2개월 만에 추가로 한 사람 국정상황실장을 기소해서 14명을 기소한 상태고, 그 윗선으로 간주되고 있는 이광철 비서관, 조국 당시 민정수석, 임종석 비서실장에 대해서는 증거 불충분으로 무혐의 처분하고 뚜껑을 덮어버렸습니다. 이 사건의 발단은 문재인 대통령이 40년 지기, 40년 동안 형 동생하는 사이, 송철호 변호사가 나이가 많으니까 형, 문재인 대통령의 나이 아래니까 동생, 형 동생하는 사이인데, 그 송철호 씨가 민주당 후보로 8차례 울산 지역에서 국회의원 또는 울산시장으로 입후보했으나 낙선을 했습니다. 그래서 울산을 떠나려고 하는 것을 거기에 붙들어 놓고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자 내 소원은 송철호 변호사가 이번에는 꼭 당선되기를 바란다 하는 이 강렬한 메시지를 아래에다가 하명, 실제로 하명함으로써, 그래서 청와대 비서실에 8개 부서가 조직적으로 개입돼 가지고 그 울산시장으로 송철호 씨를 당선시킨 사건입니다. 간략히 사건 전개 과정을 참고로 말씀드리면, 그 송철호 시장이 당선되고 거기 경제부시장, 그러니까 선거 때부터 그 핵심 참모로 일했던 송병기 경제부시장이 당시에 새누리당 출신의 김기현 시장, 그리고 그 사람이 다시 공천 받아가지고 입후보가 예정되어 있는 그 송기헌 시장의 부정비리를 이렇게 아주 조직적으로 작성을 해서 이것을 청와대에 보내가지고 청와대에서 그것을 다시 가공, 보태고 빼고 해가지고 이것을 경찰청을 통해서 울산경찰청에 내려보내가지고 그 김기현 씨가 현직에 있으면서 2018년 선거에 다시 공천을 받는 그 공천장을 받던 날 울산시장 비서실에 울산경찰이 덤벼들어가지고 압수수색을 함으로써 전국적인 것은 물론이지만 특히 그 울산 지역에 있어서 모든 언론을 통해서 김기현 시장이 엄청난 부정비리가 있는 것으로 이렇게 간주되게끔 하는 그런 수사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민주당의 강력한 울산시장 후보로 그 뜻을 공고히 하고 있었던 임동호 씨를, 그 울산시 민주당 위원장이죠, 를 사퇴시키고 내려앉히기 위해서 무슨 오사카 총영사 자리, 센다이 총영사 자리 뭐 이렇게 제공한다가 결국은 그 사람이 그런 압력에 이기지 못하고 내려앉았습니다. 공약 면에서는 김기현 시장이 역점을 두고 마련했던 그 공약은 뭉개버리고 송 후보가 새롭게 제기한 그 공약이 확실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공약도 뒷받침했습니다. 자, 이런 일련의 과정을 통해 가지고 손발이 완전히 묶인 김기현 시장, 범죄 혐의자 김기현 시장, 이 탄막을 뚫고 당선될 수가 있었겠습니까? 압도적으로 송철호 시장이 당선의 결과를 연출해 냈습니다. 이것이 이 사건의 간략한 전개 과정인데, 청와대 비서실에 8개 부서가 동원이 됐다. 그리고 이 작업의 시작 직전에 송철호 변호사가 임종석 실장과 면담했다. 그 대통령 뜻이 어떻다 하는 게 전해졌다. 그리고 조국 민정수석은 하명사건 수사에 있어서 보고를 받고 그 사실을 인지하고 있었다. 이광철 비서관은 그 중간자 역할로 경찰의 하명 수사를 세세하게 지시했고 검찰에도 압력을 가했다. 이런 흔적들이 도처에 나와 있었다. 그렇다면 이 사건의 주 피의자는 문재인 대통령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나의 40년 지기를 당선시켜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포괄적 지시가 밑에 하달이 됐기 때문에 주 피의자는 문재인 대통령이고, 그것을 상부선에서 철저히 받던 사람들이 임종석 그리고 조국 민정수석, 핵심 이광철 비서관입니다. 요 네 사람은 빠져버렸어요. 뚜껑을 덮었는데 이 사건 수사는 작년 1월에 윤석열 검찰총장이 재임 시에 13명이라도 기소하라고 하는 강력한 지시와 명령에서 기소가 됐는데, 그때 대검 대책회의에 참석했던 중앙지검장 이성윤, 지금도 중앙지검장입니다. 지금 검찰총장 후보에 올라있지요. 그 이성윤 검사장이 끝까지 혼자서 13명 기소하면 안 된다고 버티고 이걸 방어막을 쳤지만은, 그러나 다수 의견에 밀려가지고 13명을 기소했고, 그 뒤에 이 사건 수사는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추미애 장관이 그 무렵에 들어서 가지고 한 일은 핵심적으로 울산시장 부정선거 사건의 수사팀 차장검사, 부장검사, 주임검사를 전부 흩어버리는 것입니다. 수사가 완전히 중단된 사태에 이르렀어요. 추미애 장관이 지금 생각해보면 법무장관직을 수락하고 그가 검찰개혁이라고 주장하고 내세웠던 것은 결국은 핵심적으로 울산시장 부정선거 사건의 상부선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수사라인을 철저히 탄압하고 흩어버리는 것이 그가 말하는 검찰개혁이었다고 하는 것이 지금 드러났습니다. 그 1년 2개월 동안 후속 수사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수사팀이 흩어질 때 그 주임검사가 남겨놓은 중간 수사 보고서에 이진석 국정상황실장은 명백하게 이 사건에 관련돼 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도 이러이러한 부분을 추가로 조사를 해야 된다. 이걸 남겼는데 이번에 그 주임검사가 떠나면서 남겼던 이진석, 그건 어떻게 움직일 수 없으니까 그것만 기소하게 하고 나머지는 추가 조사도 없고 압수수색 한 일도 없고 핸드폰에 포렌식 조사를 한 일도 없고 이렇게 해서 그냥 4월 7일 서울시장 부산시장 보궐선거가 끝나고 나서 어수선한 이 틈새에 이성윤 중앙지검장이 이렇게 꼬리 자르듯이 결론을 내렸습니다. 주임검사가 기소나 불기소, 특히 불기소를 결정할 때는 검사장의 결재를 받아야 됩니다. 동시에 검사장이 이거 불기소하라고 한다면 항명하지 않는 한 이걸 거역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파수꾼, 정권 방어 파수꾼 이성윤이 그 자리에 앉아가지고 어제 그저께 이런 일을 해낸 것입니다. 어제 그저께 발표된 이 불기소장에 의하면 마지막 이 사건을 맡았던 그 검사가 불기소장에 강한 의심이 들지만은 현재 나타나 있는 이 증거로는 기소하기에는 불충분하다. 강한 의심이 든다. 요 대목을 짙게 남겨놨습니다. 이 말은 이걸 불기소 처분한 검사도 이성윤 검사장의 지시에 의해서 할 수 없이 임종석, 조국, 이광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문재인 대통령까지 반드시 추가 수사를 하고 기소가 할 수 있는 사안인데도 내가 이런 부당한 명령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불기소 처분한다 하는 뜻이 그게 담겨 있습니다. 강한 의심이 든다. 그러면서 그 긴 불기소장의 여러 설명 가운데는 임종석 실장의 송철호 변호사와의 대화가 있었고, 그리고 하명수사 과정에서 이 청와대 비서실이 직접적으로 이 가공한 자료를 내려보냈다는 이게 다 설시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만 읽어봐도 이건 그대로라도 기소를 할 만한 사안인데 결국 불기소 처분에 저항하지 못하고 결국 이성윤 중앙지검장이 이걸 깔아뭉갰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우리가 북한 체제하고 근본적으로 다른 거 딱 하나를 꽂으라고 한다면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지도자를 선택할 자유가 우리에게는 있다. 다시 말하면 우리에게는 투표권이 있다. 국회의원, 대통령, 지방자치단체장 등 이 후보한 사람 가운데 우리가 고를 수 있는 자유가 있다. 북한은 없지 않느냐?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으로 그냥 황제 세습체제가 아니냐. 저 애숭이 자식 마음에 안 들어도 그래갖고 무슨 주석이라 그러고 총비서라고 그러고 권력을 휘두르고 바른 말을 하거나 어깃장 놓는 소리를 하면 지도세도 모르게 붙들어가 수용소에 넣거나 처형해버리고 하니까, 그러니까 입을 다물고 그 독재에 순응하고 있지 않냐. 그러니까 왜 우리가 저 애를 지도자로 선택한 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선택권이 있다고 하는 거, 이게 자유권 중에 가장 기본이고 특히 남북 대결에 있어서 이 선거의 공정성이 어느 때보다도 항시적으로 이건 자유권이 보장돼야 됩니다. 그럼 울산시장 부정선거 사건이라는 것은 대통령이 40년 지기가 이번에 꼭 당선되었으면 좋겠다는 그 말을 받들어 가지고 이런 그 공무원들이, 청와대 8개 부서의 그 공무원들이 헌법과 공무법에 의해서 중립을 지켜야 할 이 공무원들이, 그리고 대통령도 공무원으로서 중립을 지켜야 할 사람이 내 40년 지기가 이번에 울산시장 당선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 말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되죠. 대통령 자신이 헌법과 공무원법을 위배하고 선거 중립을 훼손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런 일이 벌어졌다. 이런 일이 이렇게 벌어져서 지도자 선택의 자유권이 훼손됐다. 이건 절대로 용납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럼 이 사건 앞으로 어떻게 되느냐? 이 국회에서는 다수석을 차지하고 있으니까 이건 반드시 특검으로 가야 할 사안인데 특검 못 갑니다. 그럼 어찌 돼야 되느냐? 내년에 새 대통령이 뽑아가 그 대통령의 의지로 특검으로 가거나 특별수사팀을 만들어서 이 재수사해야 할 부분, 조국, 임종석, 이광철, 그리고 사실상의 주피의자 문재인, 다시 수사가 이루어져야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년 선거에 민주당이 계속해서 정권을 잡게 된다면 이것을 다시 밝히는 시간이 또 늦춰질지는 모르겠으나 반드시 이것은 어느 날 반드시 재수사를 하고 반드시 밝혀져야 할 부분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시청자 여러분과 저는 앞으로 이 추이를 면밀하게 그리고 꾸준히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